안녕하세요. 치매예방 100년 뇌운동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할 치매예방 100년 뇌운동 두드리면 열린다입니다. 뭘 두드리냐고요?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좀 멍하고 집중이 좀 잘 안 되고 이제 그런 경험을 많이 겪죠. 그 다음에 또 점심 식사 후에 식사하고 나면 약간 식곤증이 와서 집중도 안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약간 졸리고, 근데 막 회사에서 윗분들이 있으니까 자지도 못하고 졸 수는 없으니까 <laughs> 이제 어떤 분은 커피 막 마시고 막 이러는데, 이제 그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뇌를 약간씩 우리가 양쪽 손으로 두드리면서 뇌를 깨우는 그런 치매 예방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손을 짜장 양쪽 손을 이렇게 딱 피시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손끝을 이렇게 오므려 줍니다. 오므려진 상태에서 양쪽 머리 좌뇌와 우뇌를 이제 같이 동시에 자극을 하는 건데요. 이렇게 손끝으로 이렇게 톡톡톡 이렇게 자극을 해줍니다. 우리 뇌는 이 머리 두피에도 신경과 혈관이 있거든요. 이런 신경과 혈관들은 딱딱한 뇌 안에 신경세포와 혈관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이제 나무에 가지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뇌 안에 신경과 혈관과 이 두피에 있는 신경과 혈관들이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살 이렇게 두드려주면 이 신경세포들과 그 다음에 혈관들이 조금씩 이완이 되고 자극이 됩니다. 그런 자극들이 이제 뇌로 좀 전달이 되면서 약간 집중력도 좀 좋아지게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근육들이 조금 이완이 되면서 긴장성 두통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완화하는데 좀 도움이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렇게 세게 두드리면은 안 돼요. 쾅쾅쾅 두드리면 그거는 뇌를 자극하기보다는 뇌에 충격을 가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뇌에 충격을 가할 정도의 강한 그런 두드림은 안 되고 약한 자극으로 뇌를 싸고 있는 신경세포와 혈관, 근육들을 조금씩 자극하는 그런 이제 운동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이제 치매 예방 100년 뇌 운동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뇌를 양쪽을 20번 정도 이렇게 두드린 다음에 이렇게 조금씩 우리가 오물오물 이렇게 마사지 하는 것처럼 이렇게 뇌 두피를 이렇게 조금씩 주물러 줍니다. 그러면 처음보다 이렇게 딱딱했던 머리의 근육들과 그 다음에 요 혈관 신경세포들이 훨씬 더 이제 부드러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그렇게 하면 이 혈액순환에도 좀 도움이 되고, 그 다음에 이런 두통이라든지 이런 어지럼증 이런 거에도 이제 좀 도움이 됩니다. 집중력도 당연히 도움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두드리면서 좀 익숙해지시면 우리 집 주소를 외워보시는 거죠. 그래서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로 헤븐리 병원 이렇게 외워보는 거죠. 여러분들은 아파트라든지 이런 이제 집 주소를 외워보면서 암기력도 훈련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운동은 아침에 일어나서도 하시고 점심 먹고도 하시고 그 다음에 저녁에 저녁 먹고 나서도 꾸준히 일정한 간격을 두고 자극을 주면서 뇌를 활성화할 수가 있습니다.